아버지, 오해가 있는 모양인데.
한마디만 더 하쇼.
일꾼들의 품삯을 빼돌린 게 들통나면서 결국 무덕패가 집합을 당하는데요.
야, 너부터 나와. 연차순으로 한 대씩 올라간다. 응, 들어가. 나와. 어디 아파? 엎드려.
그 일로 패거리 전부가 줄빠따를 맞게 되고 아우들의 비명소리가 터져나오죠.
왜 이래 저 새끼 저거. 나와 빨리. 빨리 빨리 나와라 이 새끼들아.
그 똥꼬녀가 좀 예민해갖고 작은.
알았어, 내가 쑤셔줄게.
점점 커지는 비명 속에 무덕의 얼굴엔 공포가 스며드는데
뭐 하쇼? 나와요 빨리. 형님 나와요. 예, 형님.
그때 오랜 친구이자 왈패 무리의 엄지인 덕개가 나서서 겨우 상황을 진정시키며 무덕을 감싸줍니다.
이쯤에서 끝내라. 뭘 잘했다고 쳐웃어?
그렇게 무덕은 또 한 번 간신히 하루를 넘기게 되는가 싶었지만
똑바로 서쇼.
아니.
나이값을 해야 대우를 하지. 어? 놓고 쳐도 한 주먹감도 안 되는 게 입만 존나게 살아가지고.